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농사TV, 아, 상주에서 농사 짓고 있는 농사티비입니다.
네, 경북 상주입니다.
네.
네, 저희가 홍산마늘을요 구월 십구일 날 파종을 했습니다.
네.
근데 소식이 없네요.
그러네요.
네, 그래서 오늘 이 홍산마늘이 원래 이래 더딘 건지 다른 대서종 같으면 벌써 올라오는데 얘는 너무 안 올라와서 오늘 파보러 왔습니다.
네. 네.
네, 한번 파봐줘 봐, 여보. 잉, 잉.
너무 깊이 심었나?
좀 깊이 심었나?
어, 뿌리 났습니다.
뿌리 이제 났습니까?
응.
봐봐. 이 화면에 보여줘봐요. 아, 뿌리가 길게 났고요. 촉은 어떻게 됐습니까?
없습니다.
촉은 아직 없습니까?
네.
네. 이게, 어, 좀 깊게 심은 것 같네요. 맞습니까? 아니면 이게 홍산마늘이어서 그런지 아니면 깊게 심어서 그런지 아직 원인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일주일이 넘었거든요. 오늘 팔 일인데 지금 저 정도의 상태입니다.
네. 네. 홍,
근데 이제 저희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대서종 같은 경우에는 심어놓고 한 사 일, 오 일 되면 촉이 올라오는 애들은 금방 올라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자, 지금 요거 여기는 홍산마늘 봤고요. 이제 대서종 마늘 한번 보러 가지요. 네?
네.
네, 대서종 한번 보러.
일단 뿌리는 났어요.
일단 뿌리는 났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뿌리가 저 정도면 한 이, 삼 일 뒤에 있으면 촉이 올라오겠네요.
네.
그러면 나중에 홍산마늘은 한번 상태 영상에 올리고요. 지금 대서종 밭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근데 홍산마늘은 이렇게까지 안 올라오는 일주일 넘었는데? 어? 이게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촉 하나도 안 올라왔어? 어! 저기 하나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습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올라왔습니다.
한 개 올라왔습니다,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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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입니까?
네네네네네네.
네.
네, 홍산마늘은 한 개 올라왔습니다.
네.
이, 삼 일 내로 따라 올라올 것 같습니다.
네.
네. 대서종 밭에 가봅시다.
네.
네, 저기 구월 이십일일 날 저희가 대서종 마늘 파종했거든요.
네. 네.
마늘 그날 파종하다가 비가 와가지고 일하시는 분이 내막만 하고 갔어요.
네.
그래서 지금 일주일이 지난 상태는데, 상태인데요.
네.
이제 싹이 올라왔습니다.
네 망, 네 망 중에 한 망.
내막만 먼저 올라왔습니다.
아, 이거 본 보내셨네.
요렇게 어, 뭐, 저, 머리 내미는데 비닐 안으로 가는 건 이렇게 벗겨줘야 돼요. 그쵸?
음.
예, 그리고 여기도 올라왔죠?
흙 털, 털 올려야 되고.
응, 요, 요도 올라왔죠. 그죠?
네.
이렇게 비닐을 벗겨주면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비가 와서 저희가 이 작업을 못했는데 원래는 이렇게 흙을 한번 살짝 이렇게 덮어줍니다.
네. 네.
지금 비가 그동안에 좀 많이 와, 내려서 가지고 심고 나서 비가 내려서 흙이 식히고 해서 마늘이 지금 이렇게 막 보이잖아요.
네. 네.
그쵸? 그래서 이렇게 마늘이 보이면 안 됩니까? 네?
그 갑자기 훅 들어오면, 안 보이, 이때까지 안 보이게 했는데. 마늘,
어, 마늘이 보일 정도로 이러면, 어, 잘 언다고 합니다.
겨울 되면 알겠죠.
겨울 되면요, 언다고 합니다.
근데 또 부직포 덮어주잖아요.
그래서 어, 부직포도 덮어주는데 그래도 안전빵으로 네, 흙을 한 번씩 덮어주는 게 좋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저희같이 구월 이십일경에 마늘을 심었으면 지금 싹이 올라오잖아요.
네.
그러면 지금 할 일은 한 바퀴 이렇게 돌으면서 이렇게 머리가 비닐을 안에 가 있는 애들을 비닐을 벗겨주면 벗겨줘야 됩니다. 그쵸? 저쪽에 저거 음, 네, 이렇게 벗겨줘야 됩니다.
여기서 나오세요.
그리고 예, 내막만 지금 일주일 전에 심었으니까 지금 뿅뿅 올라오고 있어요.
이건 안 심었나?
어때? 곧 올라오겠죠. 한번 파봐요. 혹시라도 이렇게 가다 보면 안 심은 것도 있어요. 그치? 이렇게 빼자.
응, 심었다, 심었다, 심었다.
아, 심었어요? 보고 안 올라오는 애들은 이렇게 보면 마늘이 안 들어가 있는 애들이 있거나 아니면 너무 깊게 심어서 조금 올라오는데도 시간이 걸리는 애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네, 파종해서 일주일 뒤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네.
네, 할 말 없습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신기하다. 또 막 올라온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